잘생겼으니까 바람기도 있을 거고, 돈, 능력 있고 돈 많으니까 헛지랄도 할 끼고, 키 크니까 자꾸 헛기고 할 거면 이렇게 쳐다도 볼 끼고, 나쁜 남자. 나같이 나이 많고 뚱뚱하고 못생겨봐라. 착한 남자. 이거는 남자 진짜 심사숙고해서 잘 만나야 돼.
음.
잘 만나야 돼. 왜? 나이 서른둘이면 한참 연애할 때잖아. 지금 막 하트가 뿅뿅 나오고 연애를 하고 막 뭐 데이트를 하고 애인, 애인하고 막 놀러를 다니고 막 이래야 되잖아. 애인이 뒤통수 맞을 수가 있어. 아무리 수지가 뭐 재력을 갖춰놓고 유명한 탑 여배우가 됐고 뭐, 뭐 다 두루두루 모든 걸 갖췄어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도 인물 신점 진행하겠습니다.
인물 신점?
네.
불러줘.
천구
어?
여자분 배씨예요.
여자 배씨? 근데 이 친구 오늘 보잖아. 이 친구가 이 올 칠월, 칠월이 넘어오면서부터 이 친구는 바빠지는 운때야.
음,
내가 활동도 많아져야 되고, 내가 거동도 많아져야 되고, 돈도 벌어야 되고. 이 친구는 올 칠월이 넘어오면서부터 운이 열려 있어. 그래서 이 친구는 지금 바쁘게 돌아다닐 거야. 바쁘게 움직일 거고. 그리고 또 하나, 이 친구가 와우, 나는 어린애 치고 되게 철이 일찍 든 친구로 보여.
어린가요?
어리지. 그래봐야 지금 서른, 서른두 살인데 일찍 철이 들었다는 건 이 친구는 벌써 스물다섯, 여섯이 넘으면서 어른이 됐어. 그만큼 성숙하고 일찍 철이 들고 야무지게 보인다고.
음,
그래서 이 친구는 지금 한 자리 꽤 차고 있을 거야. 너무 괜찮은 친구다.
음.
너무 괜찮은 친구야. 근데 딱 하나, 이 친구는 남자 잘못 만나잖아? 패가 망신해.
그래요?
어, 남자 하나 잘못 만나면. 그래서 이 친구 자체로는 진짜 이 남자 때문에 속앓이도 할 것이고, 남자 때문에 속상함도 있을 것이고, 슬럼프도 겪을 것이고, 이 친구는 남자 진짜 심사숙고해서 잘 만나야 돼.
음, 음.
잘 만나야 돼. 왜? 나이 서른둘이면 한참 연애할 때잖아. 지금 막 하트가 뿅뿅 나오고 연애를 하고 막 뭐 데이트를 하고 애인, 애인하고 막 놀러를 다니고 막 이래야 되잖아. 근데 이 친구는 진짜야, 나쁜 남자 만났다가는 패가 망신한다니까?
그럴 운이 있나요?
있어.
언제요?
이미 나는 한 번 또 왔다 간 걸로 보여.
근데 또 나쁜 남자만.
또 있어. 또 있어.
어, 어, 안 되는데.
그래서 이 친구는 진짜 나는 이 친구한테 얘기해주고 싶은 거는 뭐 어, 잘생긴 것도 필요 없고 키 큰 것도 필요 없고 능력 있는 것도 필요 없고 진짜 뭐 돈 많은 것도 필요 없고 그냥 못생기고 뚱뚱해도 사람 애가 진짜 됨됨이가 괜찮아 이런 사람 만났으면 좋겠어. 근데 우리가 흔히 뭐 잘생기고 어, 키 크고 인물 좋고 능력 있고 뭐 재력 있고 막 이런 애들은 나쁜 남자가 많잖아. 그러니까 그런 쪽에 너무 혹 안 했으면 좋겠어.
음,
그냥 사람 그냥 아, 이 정도면 그냥 바보 온달이구나 이런 스타일을 만났으면 좋겠어.
바보 온달, 바보 온달 스타일.
어. 근데 나중에 바보 온달이 나중에 평강공주가 교육시켜갖고 장군 만들잖아.
원래 바보 온달이 제일 좋은 남자예요, 모두에게.
근데 일반 사람들의 이상형은 나쁜 남자잖아.
그래요?
나쁜 남자들 좋아하잖아. 바람, 잘생겼으니까 바람기도 있을 거고, 돈, 능력 있고 돈 많으니까 헛지랄도 할 끼고, 키 크니까 자꾸 헛기고 할 거면 이렇게 쳐다도 볼 끼고, 나쁜 남자. 나같이 나이 많고 뚱뚱하고 못생겨봐라. 착한 남자. 고로 나는 착한 남자.
네. 아니, 정말 고맙다.
야, 내가 그랬잖아. 나이 많고 못생기고 뚱뚱하고. 난 직설적으로 나의 내 스타일을 알잖아. 그래서 난 착한 남자. 근데 진짜 기생의 우발처럼 모델급이나 됐든 연예인급이 됐을 때는 나쁜 남자.
사람이 성격이나 인성이 제일 중요하다고 보고요.
그럼
이분이 어, 좀 충격적인데, 그리고 이분 남자들이 이분 그렇게 괴롭히잖아요?
어, 어,
그거 알면 난리 나요, 대한민국 남자들.
왜?
이분이 국민 여동생 이런 이미지거든요.
누군데?
말씀드렸잖아요, 배씨라고.
몰라.
네.
누군데?
이분이 가수 출신의 배우거든요.
어, 어.
네, 새로운 드라마 하고 있는데 좀 그게 어떻게 될지.
드라마?
음.
나쁘지는 않아.
막.
올해 운은 괜찮다니까? 바쁜 운이라니까?
음. 그리고 또 누군지 밝히기 전에 하나 더 여쭤봐요.
어,
그래서 결혼이나 뭐 열애설이 난다거나 이런 것들은 언제쯤?
어, 어. 근데 결혼은 나는 아직은 안 보여.
음,
그러니까 삼십 대 중반, 서른다섯이지, 이때까지는 결혼은 안 보이고, 그리고 하지 않, 않았으면 좋겠고.
음,
그러니까 서른다섯이 넘어서 이때 가서 진짜 결혼을 하, 하면 좋지, 서른다섯 전에는 난 하고, 한다 그래도 난 말리고 싶어.
음, 네.
한다 그래도.
제가 이분을 이 채널에서 안 찍었는 줄 모르고 있었습니다.
어.
수지씨!
수지 씨 본명이 배수지 씨예요.
아, 그래? 몰랐어.
그래서 배 씨로 드린 거고 너무 이쁘죠?
어, 어. 너무 이쁘지? 연기도 잘해.
네, 노래도 잘합니다.
어. 근데, 아, 수지가 어디, 구름이 뭐였더라? 나 그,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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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미스 A. 음.
진짜 그 미스 A인가 그 그룹 중에 수지만 제일 잘 됐을걸?
네.
근데 아까 그러잖아. 일찍 철이 들었다니까?
음.
일찍 철이 들었어.
아, 모든 면에서 다 고루고루 본인이 물론 노력했겠지만 갖추고 있다고 보는데 남자 복이 없, 없는 거예요, 그러면?
어, 어. 맞아. 그러니까 남자복이 없다기보다는 상처를 쉽게 받을 수가 있어. 근데 한번 여기 수지 크게 저기 스캔들 났을걸?
누구랑요? 이동욱 씨랑도 났었고 그 거기는 뭐 연애를 한 걸로 알고 있고 그 다음 기억이 안 나네요.
어, 어, 어. 나중에 찾아봐. 또 다른 사람 또 있었을 거야.
음,
근데 진짜 이 조건이나 이런 거를 따져서 했다가는 나쁜 놈한테 걸려서 또 상처받을 수가 있어. 그러니까는 차라리 수지 같은 경우는 바본달 스타일, 듬직한 스타일, 묵직한 스타일 이런 사람하고 만나서 그냥 기대고 내가 그냥 기대고 이렇게 살아가는 게 맞아.
음, 음,
어,
음, 네. 바위 같은 남자를 만나야겠네, 바위.
어, 어.
음, 네.
괜찮아 그런 사람. 근데 서른다섯 전에는 결혼한다 그래도 나는 말리고 싶어.
이런 사주팔자를 가지신 분들은 만약에 잘못하면 이혼도 하고 그럴 수 있어요?
응. 그럴 수 있어. 내가 그러잖아. 남자 잘못 만나면 깨빵 난다고.
음,
그게 이런 사주야.
음,
그러니까는 아까 얘기한 뭐 진짜 나쁜 남자, 나쁜 남자 스타일 이런 사람 만났다가는 본인이 뒤통수 맞을 수가 있어. 아무리 수지가 뭐 재력을 갖춰놓고 유명한 탑 여배우가 됐고 뭐 뭐 다 두루두루 모든 걸 갖췄어도 가화만사성이잖아. 집안이 편해야 돼. 집안이 편해야지 박해일도 더 잘 풀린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나는 진짜 이 수지가 뭐 듬직한 사람 만나서 묵직한 사람 만나서 그냥 알콩달콩 이쁘게 살았으면 좋겠어.
음,
어차피 벌어놓은 거는 자기가 벌어놓은 걸 많이 벌어놨을 거니까 수지가. 그렇잖아. 그거 가지고 뭐, 뭐 그냥 뭐 그냥 살아도 충분히 살 수 있잖아. 그러니까는 이제 결혼 생활만 이쁜 사람 만나서 잘 살았으면 좋겠는 거야.
음, 네. 결혼은 좀 늦게 하셨으면 좋겠네요.
어.
네네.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음?